안녕하세요. 유튜브 영어 사전의 와저입니다. 매일매일 고급진 영어 단어. 오늘 제가 가져온 단어는 point, competitive, reach, improve, 그리고 deviate입니다. 아, 오늘 경영 얘기인데요. 그래서 이제 뭐 마케팅 관련해서 생각하실 수도 있고요. 어, 제가 먼저 한번 들려드릴 거예요. 그럼 생으로 들어보시고 얼마나 이해되는지 이해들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다시 돌아와서 배경 지식을 좀 드릴 거예요. 그래서 경영 관련 지식 좀 챙겨 넣으시고 그런 다음에 한번 들어보셔서 배경 지식이 있을 경우 없을 경우에 어느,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보시라는 얘기죠. 그래서 왜냐하면 영어는 영어 자체도 중요하지만 배경 지식이 중요하거든요. 그죠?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들리고. 그 다음에 다시 와서 저랑 그걸 철저하게 분석할 겁니다. 오늘 단어 다섯 개, 여섯 개도 보시고요. 그런 다음에 다시 들려드리면 뭐 하시냐면 정말 다 들리는지 보시라는 얘기예요. 됐죠? 가보겠습니다.
At this point, you and your competitive cousin have reached what game theorists call a Nash equilibrium, the point where neither of you can improve your position by deviating from your current strategy. Think about all the fast food chains, clothing boutiques, or mobile phone kiosks at the mall.
경제학자 호텔링이라는 분이 어, 개발한 이론이라서 Hotelling's Model of Spatial Competition 그래요. 그죠? 그래서 공간을 가지고 경쟁을 할 때 아, 호텔링이라는 분이 만들어낸 모델입니다. 아, 뒤에 그 저희가 볼 본문에서 더 나오기도 할 건데 그때 보시고. 그래서 전반적인 얘기 뭐냐면 왜 곱창거리, 뭐 족발거리, 카페거리, 그 다음에 공구상가처럼 아, 업종들이 다 모여 있을까를 설명하는 거예요. 좀 분산돼 있고 하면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접근성도 나아질 텐데 굳이 굳이 아, 글로 가지 않아도 말입니다. 그래서 영상에서 드는 예는 아, 바닷가에서 아이스크림을 파시는 분이에요. 바닷가 상, 아, 음, 예를 든 게 이제 바닷가 길이가 일 킬로미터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딱 들어와 봤더니 일 킬로미터니까 이제 가장 아이스크림을 많이 팔 지점이 어디겠습니까? 딱 가운데죠. 물론 뭐 이 맨 끝에서 오시면 좀 걸어오기도 해야 되지만 그래도 여기보다 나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장 가운데 오백 미터 거리에 자리 잡습니다. 그런데 다음날 보니까 사촌 이름이 테디예요. 그죠? 테디 영상을 땄기 때문에 테디고요. 테디도 카트를 밀고 아이스크림을 팔러 옵니다. 그 다음에 상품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 둘이 절충한 게 뭐냐면 자, 다, 이 중에서 또 반을 나누자. 그래서 이렇게 이백오십 미터 사이 구간, 이렇게 이백이십, 이백오십 미터 사이, 사이 구간. 그래서 반씩, 반씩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면 경제학적 용어로 socially optimal solution. 그래서 에스오에스라고 합니다. 왜 social이라냐면요. 사회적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지금 파는 사람도 이롭지만 뭐겠습니까? 고객 입장에서 봐도 접근성이 더 나아졌죠. 아까 역 끝에서 걸어오는 사람보다. 그래서 게임 이론가, 뭐 game theorist, 경제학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이걸 지금 게임 이론가들은 뭐라고 하냐면 prisoner's dilemma. 그래서 죄수의 딜레마라 그래요.
어, 두 명의 범죄자가 이제 공모자인데 같은 패거리였는데 잡혔는데 한 산 취조실에 따로 갇혀 있단 말이죠. 그래서 너 이 녀석 불어. 그러면 풀려줄, 풀어줄 거야. 안 불면 뭐 할 거야. 그래서 이제 협상안을 준단 말입니다. 떡밥을 던져줘요. 그랬을 때 socially optimal solution은 둘 다 자백하지 않아서 둘 다 아, 풀려나는 건데 결국은 의심하게 되죠. 똑같습니다. 이 아이스크림상도. 다음날 와봤더니 이 원래 처음에 카트 끌고 오신 분 사촌 테디가 이번엔 정중앙에 자리 잡았어요. 이제 화가 나죠. 그래서 어 여기에 남은 구역 정중앙에 해봤더니 이 사람은 차지하는 게 어 여기 이십오 퍼센트 빼고 하면 여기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죠. 사분의 일. 그래서 화가 납니다. 그래서 이만큼을 옮겨요. 그죠? 뭐 하겠다고? 이 밑을 다 먹겠다고. 그래서 칠십오 퍼센트가 되죠. 그 뭐 합니까? 가만히 있겠습니까? 테디가 이제 이제 싸움이 나죠. 그래서 왔다 갔다 왔다 엎치락덮치락 엎치락 하다가 결국은 둘이 타협을 본 게 둘이 타협을 본 게 아니죠. 이건 어쩔 수 없는 타협 아닙니다. 어쩔 수 없는 평형이 갖춰져요. 정중앙에 등을 대고 서게 됩니다. 이렇게 어쩔 수 없는 경쟁상에서 찾게 된 합의점을 equilibrium이라 그래요. 다시 한번 들어보시죠.
At this point, you and your competitive cousin have reached what game theorists call a Nash equilibrium, the point where neither of you can improve your position by deviating from your current strategy. Think about all the fast food chains, clothing boutiques, or mobile phone kiosks at the mall.
그럽니다. At this point. 이게 뭐냐면 이 시점에서, 그래서 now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죠? 서로 밀고 당기고 하다가 정중앙에 등을 대고 딱 쓴 지금, 그래서 at this point 바꿔 쓰시면 paraphrase 하시면 now. 쉬워 보이지만 쓰기 힘드십니다. 외워두시고요. 네, 포인트 여기 보시다시피 점이죠. 그죠? 점 있죠. 그죠? 소수점 하면 decimal point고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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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는 점 하면 freezing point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있죠. 우리 뭐 루비콘 강을 건넜다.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넜다. 그때 점이에요. 그죠? 그래서 the point of no return 통째로 collocation 챙겨두시고요. 그래서 지금 지구온난화 얘기할 때 이게 많이 하죠. 그 지구온난화가 뭐 지, 건널 수 없는 시점에 도달했습니다. 여러분들 global warming is said to have reached the point of no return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저기 숙어 있죠? reach a point. 그래서 이렇게 합니다. 바꿔 좀 의역, 또, 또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보면 아, 내가 진짜 못 참겠더라 그러면 I reached a point where 혹은 in which I couldn't stand it anymore 이렇게 하셔도 돼요. 혹은 지구온난화가 아, 시계로 봤을 때 이십사 시간 끝에 뭐 열한 시 오십구 분에 왔다는 분도 있죠. 그건 뭐예요 지금? 뭐 그 돌아올 수 있는 점을 이미 넘어섰죠. 그죠? 그럼 global warming is said to have gone beyond the point of no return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또 포인트면 이거, 이거 많이 써요. There's no point. 그죠? 그래서 it's pointless 이렇게 합니다. 그럼 뭐냐? 뭐, 뭐, 뭐 하라고 그렇게? 그래서 원래는 정식으로 하시면 아, there's no point in ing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까 이제 원래 지금 얘네 지금 하는 걸로 예로 들어가면 얘네 싸울 필요 없어. 결국, 결국은 이 평형에 다다를 텐데 그러면 there's no point in arguing 하나 붙이죠. 그럼 걔네들 붙일 때 이렇게 붙이면 돼요. There is no point in them arguing 혹은 there's no point in their arguing. 그 다음에 뭐 세미콜론 하나 붙일까요? 그 다음에 they will end up in a Nash equilibrium 이렇게 하면 되죠. 그 다음에 또 보실 게, 아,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가시죠. 그래서 이 시점에서 you and your competitive cousin, 아, 그 주인공과 주인공의 경쟁적인 사촌, 이상하죠, 해석이. 그래서 우리말로 잘 빼셔야 돼요. 영어에서 보셔서. 뭐냐면, 아, 지기 싫어하는 이게 competitive예요. 그래서 동사 compete에서 아실 테고요. 그죠? 그 다음에 그래서 competitive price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럼 뭐예요? 아, 너무 비싸지도 싸지도 않아서 경쟁력 있는 가격. 이건 진짜 우리말로 그렇게 해야죠. competitive person, competitive price. 그죠? 그 다음에 아, competitive sport 하면 뭐예요? 경쟁 스포츠죠. 우리가 아침마다 하는 조깅, 이건 경쟁 스포츠가 아니죠. 야구나 달리기 경쟁 스포츠고요. 그죠? 그 다음에 competitive product, 그건 뭐예요? 경쟁적인 상품. 그죠? 비싸지도 싸지도 않고 품질도 좋고. 그 다음에 뭐, 뭐, he earns a competitive salary 하시면 뭐예요? 경쟁적인 수입을 보니까 잘 벌어. 수입이 괜찮아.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도 가죠. 뭐, the company has lost its competitive edge 하시면 lose one's competitive edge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럼 뭐예요? edge니까 competitive edge 통째로 collocation이고요. lose까지 외우시면 표현이죠. 그래서 뭡니까? 경쟁력을 잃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a competitive industry 하시면 지금 semiconductor, 그죠? semiconductor, 반도체 같은 경쟁이 심한 그런 사업이 competitive industry고요. 약간 뉘앙스가 다릅니다. 그죠? 뭐에서 갖다 쓰느냐? 가시죠. 그래서 지금 아, 지기 싫어하는 사촌, 사촌이 뭐냐면 have reached what game theory is called a Nash equilibrium 보시죠. 예, 현재 완료 같은 잘 느끼세요. 그래서 뭐냐면 아, have reached면 완료, 뭐 현재부터 과거까지 연계했다는데 이거 뭐냐면 자, 지금 아, 내시 평형에 다다랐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그리고 지금도 그러고 있다는 상태고요. 현재 완료는 해보시면 작문해 보시고 글을 써보시면 보시면 이, 이쪽 부분을 굉장히 많이 틀리세요. 제가 옛날 학생들 지도를 해봐도. 그래서 완료 느끼면서 가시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collocation 하나 뺄 수 있죠. Reach an equilibrium 이렇게 빼신 거예요. 평형이 평형에 도달하다. 그죠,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가셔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reach an inner equilibrium, inner equilibrium 하시면 내적 평정, 내적 평안함을 도달하다. 그래서 뭐 나의 아저씨 이런 것처럼, 그죠? 뭐 평안에 이르렀는가 이런 느낌이죠, 그죠?
지안, 편안함에 이르렀나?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그럽니다. What game theorists call. 사실은 얘 가로 묶어서 빼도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말로 그게 하면 소위 게임 이론가들이 뭐라고 하는 거냐면 내시 평형 이렇게 돼요. 그죠? 그래서 그래서 what they call, 뭐 what is called 이렇게 소위 많이 쓰죠. 뭐 so to speak 이런 것도 있고요. 이렇게 삽입될 수 있다는 것도 챙겨두시고 자주 보실 겁니다. 이런 문형을. 자, 소위 그 게임 이론가들이 얘기하는 내시 평형에 이르렀대요. Equilibrium 보시면 평형인데 뭐냐면 우리 보통 이렇게 얘기해요. ecological equilibrium 이렇게 얘기해요. 생태계 평형 뭡니까? 죽고 뭐 사냥하고 먹고 먹히는 그 food chain, 먹이 사슬의 세계이지만 그런 와중에 평형을 유지하죠. 그러면 뭐냐면 뭐라고 하냐면 dynamic equilibrium, equilibrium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아주 역동적인 평형, 그죠? 안에 뭐가 계속 일어나고 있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고여 있는 물처럼. 그래서 또 뭐라고 하냐면 이것도 하나 챙겨주세요. Homeostasis 그래요. 항상성이라고 하거든요. 항상 그걸 유지하는 거예요. 그죠? 어, 생물학 용어도 하나 챙겨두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와보시면 그럽니다. 그 다음에 뭐 있습니까? 여기 M dash 있죠. N 대시는요, M과 N을 비교해 보시면 위에서 보면 길이가 길어요, M이. 그래서 이 M이 뭐냐면 좀 더 길다고 생각하셔서 한 번 더 방점을 찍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N 대시는 뭐냐면 천구백구십칠 년에서 이천이 년 할 때, 그죠? 그때 찍는 게 N 대시, N 대시입니다. 그래서 N 대시는 별로 기억 안 하셔도 되는데 M 대시는 자주 보실 거예요. 기억해 놓으세요. 독해하실 때, 영문 소설 같은 거 읽으실 때, 자료 읽으실 때. 그래서 한 번 더 설명합니다. 그래서 엄밀히 보면은요, 지금 이 the point랑 M dash 통째로 빼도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죠. What game theorists call a Nash equilibrium, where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상태 설명할 때 where 이렇게 많이 쓰거든요. 이것도 많이 써보시고 혹은 어, 뭐 어떤 상태 설명하고 in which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where랑 in which 많이 쓰시고요. 자, 그래서 이 지금 내시 평형에 와보시면 아, 요거 설명 안 되네. 내시가 뭔 누구냐면 저기죠. 경제학자입니다. 그래서 a mathematician, 그 다음에 a Nobel laureate. 그래서 노벨 수상자예요. 그분이 막 개발한 이론이고요. 그럽니다. Neither of you. 당신들 중 누구도. 그죠? 요것도 챙겨서 neither of you 많이 쓰겠죠. 그죠? 당신들 누구도 이렇게 많이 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뭐 이거 다시 문법적으로 neither you, 뭐 neither she and I, 아, nor 죠. Neither she nor 씁니다. Nor I am interested in the movie. 그죠? 뭐 그 여자도 나도 이 영화 관심이 없어 그랬을 때. 그죠? 또 뭐 합니까? I don't like the movie. 그럼 neither do I. 또 뭐 합니까? Nor do I 이렇게도 하죠.
Doesn't matter. Doesn't matter. Neither here nor there. The, the, doesn't matter. Doesn't matter. Neither here nor there. The, the.
그래서 이렇게도 합니다. Neither there nor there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죠? 아, 별 중요하지 않게 뭐 어쩌라고 이거예요. 그래서 아까 그 어, 아이스크림 가게라고 들어가시면 뭐 whether he's gonna win the competition is neither there nor there 이렇게 하시면 걔가 그 그 뭐 아이스크림 자리 싸움에서 아, 이길지 말지는 별 중요하지 않아. 그죠? They will end up in a Nash equilibrium. 어쨌거나 뭐 평형에 도달할 텐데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아, 이 지금 내시 평형이라는 데 가보시면요. 이 둘 중에 누구도 can improve your position. 아, 상황을 개선할 수 없어요. 요거 다 외우시면 좋죠. 그죠? 그래서 뭐 improve your position, 뭐 improve your English 이렇게 하시는 게 improve고요. 명사 improve입니다. 그죠? 그래서 뭐 보통 하는 게 이렇게 막 뭐 your English is getting better right now, but there's some improve, there's some there's room for improvement 이렇게 해요. 그 뭐냐면 아, 영어 좋아지고 있는데 there's room for improvement 하면 개선의 여지가 있다. 이때 room은 방이 아니죠. 그래서 앞에 a가 없습니다. 됐죠? 그런 것도 꼼꼼히 챙겨 두시고요. 근데 이 지금 어, 더 좋은, 그죠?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가 없어요. 아, 방, 어떻게 해서 deviate from your current strategy. 현재 전략, 전략에서 일탈해서 deviate from 통째로 외우시면 되고요. 아, 그래서 deviate from the norm 하면 어떤 틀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norm이 뭐냐? social norm 하면 사회적 규범이거든요. 어떤 규범에서 벗어나는 거예요. 뭐, 뭐 이상한 행동을 한다든지 뭐 그런 거예요. 그다음에 deviate from the plan 하면 계획에서 벗어나는 거고요. deviate from the script 그러면 뭐 대사를 벗어나서 애드립 치는 거죠. 그죠? 아주 애드립, 애드립입니다. 영어로. 그죠? 그때 재치 있게 한마디 하는 거예요. 즉흥적으로. 그 다음에 deviate the route 하면 어떤 행로, 그죠? 길, 계획에서도 되겠죠? route이 그죠? 계획에서 벗어나다. 그 다음에 명사가 deviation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trategy, 전략이라고 하죠. 큰 거고 작은 건 tactic 그래요. 그죠? 그래서 형용사 하나 해놓으시면 strategic move 하면 전략적 움직임, 전술적 움직임 하시면 tactical move 이렇게 해요. tactic 이거 보시면 tact가 뭐냐면 요령이나 재주나 눈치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많이 합니다. He doesn't have much tact. So he's often tripped up by an inability to find the right words. 그러면 그 막 요령이나 그 수완이 별로 없고 눈치가 없어서 아, 말을 제대로 된 말을 못 찾아서, 그죠? 무능하기 때문에 종종 말 실수를 해 넘어져요. trip up 이렇게 하죠. 그죠? 그렇게 하나 외우시고요. 예문. 그래서 그럽니다. Think about all the food chains. 그래서 이 음식점들 다 모여 있죠. Clothing boutiques. 그래서 S 빼면 boutique. 그래서 보면 뭐, 뭐 어떤 그 부자 동네 같은데 가시면 그 고급 의류 가게 있죠. 옷가게. 그죠? 막 그 뭐 유명한 상품이 아니라, 그죠? 그 전문 디자이너가 만든 거예요. 그런 부티크. 그 다음에 mobile phone kiosk. 얘 통째로 collocation 외우시면 되겠죠. 키오스크가 원래 저거죠. 커피숍 가시면 이렇게 저기 막 자, 저 뭐 무인 결제돼 키오스크인데 여기서 뭐로 보시면 돼요? 그냥 뭐 핸드폰 대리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죠? At the mall. 이 지금 큰 상가에 모여 있는 걸 생각해 보시면 그게 바로 이해가 된다는 얘기죠. 자, 이제 이해되셨죠? 잘 들리나 한번 들어보시죠.
At this point, you and your competitive cousin have reached what game theorists call a Nash equilibrium,
이제 당신과 경쟁 상대인 사촌은 게임 이론가들이 말하는 내시 균형에 이르렀습니다.
the point where neither of you can improve your position by deviating from your current strategy.
둘 중 누구도 현재 전략을 바꿔서는 좋은 자리를 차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Think about all the fast food chains, clothing boutiques, or mobile phone kiosks at the mall.
그 많은 체인 음식점들, 옷가게들, 핸드폰 대리점들이 쇼핑몰에 모여있는 바로 그 이유입니다.